응? 안 나오네. 우리 환자분 무슨 일로 오셨을까요? 어, 일단 지금 안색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시는데, 아, 제가 얼마 전에 안과 수술을 해가지고, 네, 저도 지금 회복 중이에요. 네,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어, 안과 쪽으로 수술을 좀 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짠. 아, 지난번에 나사 좀, 어, 헐거워지신 거 조이시고 나사 빠진 부분은 네, 제가 다시 껴서 맞춰드리고, 어, 그리고 또 유튜브 배회하시다가 잠이 안 오셔가지고, 네, 제가 달팽이관 위치 살짝 네, 조절해드렸던 그분 맞으시죠? 네. 어, 제가 이번에 정신줄 놓고 가신 거, 네, 이번에 시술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오셨네요. 음, 일단 제가 한번 볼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음. 아, 그 정신줄을 놓고 가신 게 아니고요. 지금 정신줄을 살짝 놓으신 상태. 네, 요즘에 집중도 잘 안 되시고, 어, 머릿속이 복잡한 그런 느낌? 음, 네, 그러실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귀 안쪽을, 귀 안으로도 이렇게 머릿속을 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신줄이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아예 정신을 놓으신 경우. 네. 그래서 이미 체내에서 정신이 빠져나간 경우. 네. 그리고 어, 정신줄만 이렇게 살짝 놓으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팽팽하게 정신줄을 잡아서 이제 고정을 시켜드리고요. 정신을 아예 놓으신 <laughs> 경우는 어, 그거는 이제 <laughs> 정신 이식 수술을 받, <laughs> 받으셔야 되거든요. 아, 아, 절대 아, 웃겨서 웃은 게 아니고요. 네. 저도, 저도 살짝 시술이 필요한 상태라서 요즘, 요즘 정신줄을 놓고 살아가지고 네, 저도 네, 시술이 좀 필요한 상태예요. 아, 그러면은 귀 안쪽을 살짝 볼게요. 아, 지금 딱 봐도 약간 어, 엉성하게 지금, 아, 다행이에요. 정신을 놓으신 건 아니고요. 지금 살릴 수 있는 것들이 살짝 보이거든요. 좀 볼게요. 네, 이쪽도 약간 느슨해진 상태예요, 정신줄이. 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일단 완전 놓으신 상태는 아니어서 이렇게 느슨해지거나 엉켜있는 애들을 살짝 팽팽하게 잡아서 고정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그 이 귀 쪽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는 이게 잡으면 잡힐 것 같거든요.
음, 핀셋 이용해서 귀 안에 정신줄 이렇게 잡아서 좀 끄집어낸 다음에 어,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음, 일단은 좀 잘 보이게 귀지 때문에 살짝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여기 끝에, 끝에 살짝 잡으면 잡힐 것 같아요. 음, 이쪽도. 어, 끝에 지금 살짝 닿은 것 같은데. 음, 아프진 않으시죠? 이쪽도 다시 한번. 어, 끝에 살짝 닿는 느낌. 살짝 건드려진 거 느껴지셨죠? 네, 지금 핀셋 이용해서 잡으면 잡힐 것 같거든요. 어, 잡았어요.
음, 잡았습니다. 이쪽도 잡았어요. 음, 잡았어요. 그러면 느껴지시나요? <clears throat> 지금 정신 좀 왔다 갔다 하죠? 제가 만지고 있으니까요. 그럼 얘를 고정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얘를 한번 쭉 뽑았다가 다시 팽팽하게 해줄 거거든요. 한번 뽑아볼게요. 음, 많이 넣으셨네. 이쪽도. 음, 그러면 양쪽으로 한번 어, 쉽지가 않네요. 음. 음, 이만큼, 이만큼 뽑아냈거든요. 그럼 이제 이 정도 나왔는데 지금 보니까 귀 안쪽에 약간 느슨해진 애들도 있고 약간 엉켜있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엉켜있는 애들은 어느 정도 우리가 정리가 필요해요. 왜냐하면은 어, 우리가 여기저기 신경이 쏠려 있으면은 어, 한 가지에 집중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엉켜있는 애들은 어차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 그걸 잘라서 다시 꺼내는 방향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위를 이용해서 좀 엉켜있는 애들을 가위를 이용해서 엉켜있는 애들을 제가 잘라줄게요. 음, 좀 엉킨 거 약간 잘라내줬고 이쪽도 음, 다시 한번 엉켜있는 애들을 제외한 다른 애들을 이제 붙잡아줄, 확실하게 붙잡아줄 애들만 다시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음. 이제 <clears throat> 확실하게 살려줄 애들 요렇게 네 개, 네 줄 남아있고요. 앞으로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시고 불필요한 잡생각들을 네, 좀 없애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엉켜있는 것도 확실하게 잘라서 정리를 해드렸고, 이제 얘네들만 확실하게 팽팽하게 잡아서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얘를 음, 됐고, 또 네. 어떠세요? 아까보다 훨씬 더 어, 상태가 좋아진 느낌이 드실 것 같은데, 한번 동공 반사가 아까보다 더 뚜렷해졌는지 확인을 하는 중입니다. 음, 확실히 더 나아졌어요. 일단 육안으로 보기에도 그렇고, 음, 그러면 이제 그 방금 정리해드린 애들을 조금 자기들끼리 잘 융화가 되게끔 좀 발라드릴게요. 일종의 촉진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쪽도 음. 고요. 음, 깔끔하게 정리가 되신 것 같아요.
아까는 이 정신줄 끄트머리를 제가 느슨해진 애를 끄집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했을 때랑 소리가 확실히 다르죠? 훨씬 정돈된 느낌. 음. 자, 이제 지난번에 나사 느슨해지고 빠지고 한 애들 조여드리고 어, 다시 껴드리고, 그리고 달팽이관 위치 어, 고정시켜드려서 더 이상 유튜브 배회하지 않고 네, 숙면 취하실 수 있도록 제가 시술해드렸잖아요. 이번에는 아마도 어, 정말 우리 환자분께서 확실하게 숙면을 취하실 수 있는 어, 다양한 시술을 다 해드렸어요. 혹시라도 다음에 또 문제가 생기셨다 싶으시면은 꼭 재방문해 주시면 제가 이번에 더 세심하게, 그때 더 세심하게 봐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수제비였습니다.